예, 국무조정실장님께.
예.
예, 정부 부처가 이제 전문성 가지고 업무 잘하고 있는지 평가하는 게 국무조정실의 고유 업무잖아요. 그렇죠?
네.
혹시 공무원 헌장 한번 읽어보셨어요? 있는지 잘 모르시죠?
공무원 시작할 때 이런.
공무원 헌장이라고 있습니다.
예.
처음에 우리는 자랑스러운 대한민국의 공무원이다 뭐 이렇게 시작하는 건데요.
예. 예.
그 다짐 중에 두 번째를 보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. 창의성과 전문성을 바탕으로 업무를 적극적으로 수행한다. 근데 이제 공무원의 전문성 확보라는 게 대국민의 서비스의 질을 제고하는 측면이 굉장히 중요하지 않습니까?
네네.
근데 우리나라 지금 공무원의 현 근무의 평균 근무 연수가 2.8년이고 2년 미만이 거의 63%니까 특히 고위직 보면은요.
예.
중앙부처 1.4년이고 지방의 고위공무원은 1년입니다. 우리 공정위도 실국장이 1년 3개월이고 금융위는 11개월이에요. 이렇게 순환보직에서 전문성 확보가 되겠어요? 이렇게 전문성이 안 되다 보니까 전문성뿐만이 아니라 대내적으로 네트워크도 다 단절돼 있고요.
네.
또 순환보직 하다 보니까 무책임하고 그렇죠? 또 어떤 때는 발주자와 결정권자가 또 달라져, 그 사이에 또. 그래도 어떤 책임을 물을 사람도 없어져요. 그러다 보니까. 그래서 이 순환보직의 문제를 꼭 검토를 해주시길 부탁을 드리고요.
네. 네.
또 하나는 뭐냐면 지금 이 뒤에 보면 업무를 적극적으로 수행한다고 돼 있잖아요.
예.
그래서 적극행정 면책제도 되고 사전 컨설팅제도 도입했잖아요.
네. 네.
별로 잘 안 이루어져요. 감사원 무서워서 잘 물어보는 사람도 별로 없어요. 건수도 별로 없고. 그래서 국무조정실 차원에서 사전 컨설팅제도 좀 활성화시키고요.
네.
이거 지금 평가를 보니까 전체 공기업하고 준정부기관 평가 항목 중에서 혁신 논의 및 성과, 여기서 적극행정이 0.25점이에요. 100점 만점에 0.25를 적극행정에 두고 있어. 평가에서. 이렇게 가중치 0.25 둬 갖고 누가 적극행정을 하겠습니까?
네.
아까 지금 말씀드린 것처럼 순환보직의 문제점, 그 다음에 적극행정, 이 부분 꼭 좀 검토를 부탁드리고 어떻게 하실 건지 말씀 간단하게 해주십시오.
네. 네. 예. 지금 이제 공무원들 순환보직 문제는 이게 사실은 의원님 죄송합니다만 이게 수십 년 동안 얘기를 해도 참 이게 안 되는 부분이 있는 게 지금 사실입니다.
그러니까 계실 때 좀 해주세요.
예.
우리 국무조정 실장님 계실 때 한번.
예. <laughs> 그래서 저는 제가 와서 이 순환보직을 안 하려고 해가지고 승진을 못하는 사람이 있습니다. 그러니까 다른 사람이 승진하는 케이스도 생기는 경우가 있기는 있는데 현실에서는 참 이게 또 이게 쉽지 않은 측면이 있는데도 불구하고 어쨌건 하여튼 전문성을 높이기 위해서 필요하다는 의원님 말씀에 전적으로 공감을 하고 있습니다. 그리고 적극행정 같은 경우는 제가 이 적극행정을 적극적으로 좀 하자 해서 국무회의, 차관회의 끝나고 나서 그 적극행정 사례를 발표를 시킬 정도로 좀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. 열심히 하고 있는데 또 국민들 보시기에는 또 아무래도 또 부족한 점이 있을 겁니다. 하여튼 앞으로 적극행정,
가중치 0.25는 너무 작아요.
예, 그 부분은 저희 공기업 평가하고 할 때는 좀 제가 그 기재부하고 좀 협의를 하도록 하겠습니다.
예, 유동수 의원님 수고하셨습니다. 다음 질의는 존경하는 윤재옥 의원님 해주시기 바랍니다.